우리 이제 쭉 가면 되겠네. 난 또 옆으로 빠지는 줄 알았네. 음. 저거는
어. 엄마 동영상 찍잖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아!
오, 귀여워서. 아무것도 안 먹는다며.
나 소떡소떡 내놔.
소떡소떡 안 돼.
떡만 있는 걸로. 아, 소떡소떡.
소떡소떡. 아, 아이씨. <laughs> 좀 그만 치고. 씨. <laughs> 왜 이러는 거야?
그런 느낌?
맞죠, 엄마 달팽이 키, 안 키우잖아.
니 그래서 먹고 싶은 거 있나?
소떡소떡.
사주면 되나?
어, 스럭스럭 스럭스럭.
소떡소떡 먹을 거야?
네.
민재 니도?
어. 어.
돈가스를 사.
소스를 어.
핫바? 추러스?
의지한다.
스낵 코너.
엄마 먹고 싶은 거 이제 골라.
야, 떡꼬치만 있다, 현이야.
어, 그거 먹자. 그거 먹자.
그래, 그거 먹자.
엄마 소떡소떡 먹을 건데.
알았어.
난 떡꼬치 먹을 거야.
아직 마라.
아니 뭔지 여기 있어.
보자.
네. 자, 오, 떡꼬치. 떡꼬치 좋네.
엄마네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잖아. 내가 먼저. 아니, 내가 먼저. 아저씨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열어?
아저씨, 궁금하니다.
응.
내가 먼저 잡았어.
아, 치킨이 있거든, 방에. 간장 소스 밥이라고.
응.
음,
그걸로 되겠어?
더 세게 짜주라. 잘 안
민재는?
아, 민재가 잘래, 민재가 잘래.
자. 현이 자, 현이는 케첩만 먹으니까. 민재 아니 뭐하는데?
응, 요렇게 쓰는 거 아니야?
다 흘리고.
원래 요렇게 쓰는 거 아니었어?
아니야. 살짝만 흘리면 자꾸 다 흘리고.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음. 너무
가자.
야, 먹고 가야지.
가자, 저기 앉으러 가자.
아빠는 언제 와?
몰라. 아! 현아 어디 앉을래?
음.
한 개 안 짜요. 한 입 먹을래?
여기 앉아.
바꿔주세요.
한 개 먹을래?
야, 니 동생 봐. 어? 왜 저리 흥이 많을까? 엄마 한 개만 더 먹자. 아빠 한 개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떡꼬치만 있더라.
어? 어, 똑같이만 먹었어?
응, 응.
얼마던데?
이천오백 원.
어떻게 싸네?
응, 이건 이 사천. 자, 닦아.
아, 소톡, 소톡?
어.
사줬나, 애들?
응.
잘했다. 세나 먹고 가자.
응.
너 아침도 제대로 안 먹는다. 여봐.
버려요, 저기 일반 쓰레기. 니가.
일반 쓰레기 니가 버려야지.
어, 내한테 주노.
야, 봐라. 나 춤추면서 불났다.
그니까, 저기서 계속 춤추고 있었다, 자. 화장실 가는데도.
어.
신나?
응. 마지막 거 먹어라.
알았다.
<laughs> 앉아서 먹는 꼴 봐.
자, 트럭 지나가면 가자.
노래만 나오면 춤췄다는. 나는 모르지만. 떡꼬치가 있어서 신나?
응.
노래가 신나?
너무,
그래서 어떤데 네 기분이? 민지야 빨리 와.
너무 신나요.
<laughs> 다시 해봐.
나한테 주고.
많은데.
바다 나왔다 드디어. 아까 논만 나왔는데. 우리 여기 왔다 아니야?
어.
어, 여기가 온 길인데?
여기 놀러 온 적 있어, 지금.
있지? 우리 그때 해보러 왔나?
일부러 여기가? 아닌데. 저 올라오네. 큰일 날 뻔했다, 맞지?
응.
근데 왜 내려가?
일로 내려가야지 길이 나온대.
딱 요런 데 있겠네, 펜션이.
그런 것 같다.
거기 주차할 데 없다 하지.
도착했어?
어, 다 왔어.
응.
그치.
고래다.
어디?
고래 민박.
아, 여기 있네. 여기 주차하면 되겠네, 맞지?
응.
이 앞에 주차할 데 없다 했는데 비아가 사람들이 없네.
진짜 여기라고?
응.
응.
세 번째 방.
어딘데? 이거 첫 번째 방이다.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야.
이건가 보다, 현이야.
여기네.
세 번째 방 여기.
아니야, 여기 두 번째 방. 어, 딱 네 개다, 의자.
응. 아까 슬리퍼로 보내주는데. 들어가, 들어가. 어, 크다. 민박치고.
난 민박 처음 와.
그때 갔잖아.
언제?
무지개 민박.
어? 아, 그게 민박이야?
무지개 민박. 어.
근데 여기 침대 두 개밖에 없어서 어떻게 자, 우리?
오.
바닥에
같이?
아빠 바닥에 잡게.
아, 매트 어디 있어, 매트?
매트 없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맨바닥?
아, 여기 있네, 매트. 야, 여기 있어. 아빠 짐 가지고 올게.
우리 여기서 숨바꼭질 해보자.
엄마도 짐 들고 올게. 응.
우리도 여기서 숨바꼭질 해보자. 이렇게 숨바꼭질. 엄마 문 닫아줘라.
뭐 무서울 텐데?
저 이상한 햄버거인가 보다. 아니, 손에 여기로 나와서 이 바닥 쪽으로 나와서 안아, 안아줘, 엄마.
사연이 없다. 어, 냉동실.
근데 이렇게 활짝 열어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 냉동실.
오, 오.
깜짝아.
나도 놀랬다.
엄청 엄마. 어떡해, 엄마.
나가보자, 이거.
응. 양말 그냥 신고 있을래.
이거 들어보면 그래.
들어간다고?
어. 잠깐만.
그냥 신발 벗고 들어가지.
너무 쳐라. 다 모래입니다. 없나?
걔 해파리 넘나?
나 그다란 그런 건 줄 알았어.
아니야, 이거 근데 해- 이거 헌터팡이 먹더라.
가자.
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뒤에 물 있는데.
응.
물 좀 따라줄 수 있어?
응.
뭐야 이거.
엄마 봐봐, 이렇게 되어 있지.
응.
옆에다가 밥을 딱 올려주면 이렇게 먹어볼까?
응.
음!
안 튀어? 저는 여기서 튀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나 이거 흔들래. 내일 흔들자. 내일 막 흔들래 오늘?
어떤 거?
불꽃놀이 흔들래.
폭죽? 폭죽 냄새 난다, 맞지?
어, 아직 안 끝났나 봐.
새로 불 붙였나 봐.
다 새로 보여요.
응.
어, 내가 여기야.
이거 맘대로 어.
나 이걸로 발 씻을래.
돌려 저거.
어떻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약하게.
아니, 세게 해야지.
아니, 대충 씻으려고 했는데. 아빠, 아빠 한다.
아, 세게 해야지, 비지.
아, 찍어, 엄마.
빨리 와. 물 과, 잠겼어.
진짜. 거기는 자고 있는.